아마 어 지금 얘기 나온 게 아마 정리가 돼서 할 것 같기는 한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정리가 공지사항 있지 않나? 아직 없네. 와, 근데 일단은 어 가장 충격적인 건 어
아이콘.
아이콘 지성이 형님 그리고 어, 싸붐 일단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따붐. 와.
먼저 어, 게임 좀 패치가 됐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서 좀 바뀐 게 있는지 한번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.
네. 아, 근데 비싸서 여러분들.
나 처음에 영상에 근데 어?
네.
많이 보시던 얼굴인데?
야, 비싸가지고 살 수 있겠니? 솔직히 진짜 싸붐 형이 가격 내가 딱 봐도 진짜 진짜 비쌀 것 같은데.
이거는 이제 진짜 비쌀 거야.
지성이 형은 지금 업시즌 하나도 지금 사십몇 억이라서 개 비싼데 그 진짜 못 살 것 같아. 그리고 말디니는 내가 알기로도
일대장 내지 뭐.
이제 새로 나오는 거는 개 좋을 것 같은데 맞잖아요, 그죠?
그치.
예. 진짜 좋아서 사실 사기는 조금 빡셀 것 같긴 한데 아마 근데 아이콘 나오면 보통 나오는 게 뭡니까?
그래도 나올 때 나오니까.
엔티지도 같이 나오잖아 이제.
맞아 맞아.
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엔티지가 나오면은 업시즌과 엔티지 그거를 한번 더 보긴 해야겠네.
그 아까 그 써있었지 엔티지에 뭐지? 리켈메랑 그거 추가한다고.
그러니까 리켈메나 이런 게 이제 또 추가가 될 것 같긴 해서 피파에 지금 이제 없는 시즌 가니까 그게 어떻게 될지.
근데 리켈메 좀 느릴 것 같은데.
리켈메 아예 없잖아, 그치?
아예 없지. 아 슈슈랑 리켈메 추가한다했어?
사전 등록 언제 되나요? 사전 등록이요? 어, 볼게요 한번. 자, 아, 이거 하나 주네 여러분들.
그거 다 이십육 잖아.
구단 주면 변경권. 오늘 제가 알기로 그 저 뭐야 그 이벤트 했던 거 있잖아. 아이디 먹는 거.
휴면 계정.
예, 휴면 계정 그거 이벤트 했던 거 때문에 닉네임 어 이제 받을 수 있고요. 그거 만약에 당첨되신 분들은 이제 아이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예.
패치 나왔다고?
저 닉네임 먹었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무슨 패키지가 하나 나왔는데 이에이씨씨 패키지예요.
아이고.
내용물을 보니까 뭐 세 개 살 수 있는 거고요. 엔티지 탑텐, 업시즌 뭐 오십 지명, 이십 챔스 오 강 팩, 엠씨 오 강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십억 뭐 이렇게 나왔네요. 예. 근데 금카까지는 나오는 게 아닌 거 보니까 열쇠, 열쇠로 뭐 여러 가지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등장을 한다. 어, 보시면 되겠고요. 저 아이디 동탁 먹었습니다. 어, 동탁이요? 잘하셨네요. 아이디 동탁 레어닉이긴 하네.
이판 사붐 나오면 에우제비오보다 좋겠죠.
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좋을 것 같아.
아,
근데 사범 형님은 일단 시즌카가 좀 그래도 한 다섯 개 정도 있었으니까. 근데 엘에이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러분들
양발.
양발에 굉장한 그런 능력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대한민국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어, 좀 생각이 됩니다.
와, 미치겠다 진짜.
아마 능력치가 뭐 한 요 정도로 나오진 않을까 싶은데 일단 스피드가 빠르니까. 그리고 지금 이제 메타가 침투 메타인데
그렇지. 차범근도 좋아.
정말 좋을 것 같긴 해요. 예.
와.
그쵸. 그 다음에 지성이 형님도 이제 새로 나오는데 이제 업시즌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. 그리고 이제 미페 있는 지성 형님이 나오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었죠. 근데 이제 아이콘으로 나온다면 기본 능력치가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이 형님도 양발이야.
맞아요. 지성이 양발이야.
어, 계속 나오는 것마다 양발이다 보니까 일단 양발 탑재하고 가서 올라운더 다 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렇지.
예.
아, 스텝은 무조건 빨간색이지.
스태미너 빨간색으로 나오겠지.
승부욕 무조건 있고.
무조건 양발.
어, 양발에 승부욕 있어.
그 다음에 뭐 일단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슈슈가 있긴 했어요, 피파에서.
생제 전후에, 생제 전.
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, 아이콘이 나오면 일단 생제가 풀리겠지.
그렇지.
어, 아이콘 나오면 생제 풀리면서 중원에 사실 슈슈 같은 경우도 독일에다가 맨유에다가 뮌헨 케미 받으니까 어 사실 좀 많이 쓸 것 같긴 해.
생제 풀려 이러면
약발만 사로 나오는 순간 솔직히 많이 쓸 것 같아. 그쵸?
패마다 할 텐데.
중원에 에, 능력치가 뭐 한 요 정도로 이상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, 왜냐면은 이게 하도 오래된 카드다 보니까 십카 기준에서 봤을 때 한 요 정도까지도 충분히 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 백 퍼센트 약발 사야.
근데 진짜 그거 맞지? 발락 슈슈 에페.
씹어 먹는다 중원.
어
아, 또 슈슈 나오면 또 맨유 써야 되겠네. <laughs>
진짜 맨유 하시는 분들이나 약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니야, 아직 또.
그 다음에 에토. 아, 드디어 에토가 나오긴 해. 근데 에토가 지금
네.
약발 삼이거든요. 요거는 농협이다 보니까. 근데 약발 사 정도만 나와도 에토가 만약에 근데 양발로 나오면 또 진짜 나는 진짜 좋을 것 같거든.
사무엘 치프.
왜냐면 무엇보다 무서운 게 뭐냐,
팀 컬러 난리나.
첼시, 바르샤, 인테르, 레알.
레알. 레알.
와, 이거는 끝났어. 어, 모바일에서 약발 사면은 약발 사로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.
어, 그럼 사겠네 그러면.
예, 그쵸.
케미가 사게, 케미가.
와, 그래서 이게 일단은 뭐 굉장하지 않을까, 모바일 약발 사면.
와.
어. 팀 컬러가 일단 쌉싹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홀대 브레이커는 이제 비틀의 얘기긴 하지.
근데 여러분 모바일이랑 피파 포랑 그 약발 이런 거 동일한가?
그 비, 미패는 비슷한데 딴 건 모르겠다.
그치, 미패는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나오는 소식으로는
아, 달라. 미패만 똑같아.
달라.
와, 여기 나왔네. 와, 여기 있네 여러분들 목록.
와. 어, 또 있네 다른 것도.
말디니, 에토, 체흐, 스토이치코프, 후이코스타, 라르손, 융베리, 브레메, 리켈메
드사이 나오네? 오베르마르스.
열다섯 명이 추가가 되네요.
지성이 저 세레모니 하는 미패네.
어, 멋있다.
월드컵 미패 아니야 저거?
예, 그냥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어 우리가 물론 저기 처음에 아이콘 다 나올 때 다 좋아했지만 나중에는 이제 네빌이나 이제 이런 가격들 형성이 좀 아쉽긴 했잖아요. 그래서 과연 이 선수들에 대해 딱 봤을 때 이제 브레메 같은 경우나, 근데 브레메는 또 윙도 쓸 수 있잖아.
맞아요.
조금 몇 개가 좀 보이긴 함정 카드가 있을 수 있긴 한데, 왜냐면 체흐 같은 경우는 함정 카드라고 볼 수 없는 게, 근데 이번에 그 뭐였지?
오버롤. 야신?
야신 형님도 재료값이 팔십억이에요 여러분들. 그래서 옛날처럼 그냥 골키퍼라고 해서 무조건 싼 건 아니더라고.
맞아. 그러니까 재료값을, 재료값이 한다는 거지, 재료값을.
예, 맞죠? 그래서 굉장히 또 이제 이 오버롤만 <laughs> 보면 사실 가격이 굉장히 비쌀 수 있다.
생제 풀리겠다, 쟤.
그리고 체흐도 이제 생제가 풀립니다.
그렇지.
예, 체흐도 생제가 풀리면 솔직히 체흐 쓰고 싶었던 분들은 굉장히 좋겠죠. 맨날 쿠르토만 썼으니까 첼시 하는 분들. 예. 아이콘 등장했으니까 또 보시면 되겠고요.
사자성어 썼어?
그 다음에 우리 사전 등록이 어 떴네요 떴네요. 예, 요거 사전 등록 떴으니까 혹시나 어, 하실 분들은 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해야지, 그래도.
일에서 오 차 보상기간이 이제 구월 일일, 야 이제 팔월 십구일에 시작이니까 거의 진짜 여름 다 하는 거야 거의.
그렇지. 그냥 계속 하는 거야.
그 다음 포인트 교환소 같은 경우는 팔월 십구일 날 공개가 된다고 하네요.
응, 그렇죠.
예. 그 다음 프리버닝도 중간에 뜨고 이십사일부터. 이번 거는 진짜 길긴 하네. 그죠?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재평가는 여러분들 뭐 역시나 어, 원래 또 재평가 생각하신 분들도 있, 계셨을 텐데 재평가는 역시나 어, 없는 느낌이다 예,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역시나 없어요.
프랑스 샌백은 아이콘 그 사이 블랑 종별이네요.
아우, 뭐 첼시 온라인이야, 진짜. <laughs> 첼시 온라인이야.
그러니까 첼시 온라인이야.
에토마저 첼시 케미로 받으니까.
이거 받을 수 있네 이렇게. 정식 등록할 수도 있고.
정식 등록하려면 여러분 그거 해야 돼. 그 번호.
그래서 서머 페스타 이렇게 받으면 여러분들 정식 등록은 이제 전화번호 하면 되는데, 이렇게 그냥 요거 하나 까보면은 대충 뭐 이런 데서 멀티 강화팩이라서 좋은 거 먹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
페커문카?
예. 좋은 거 먹는 분도 계실 텐데, 어, 요베트 사카 이천만 원이긴 한데 전식, 정식 등록하면 좀 더 좋은 거 나옵니다.
요베티치. 어.
예.
저는 뭐
아니 지코만 일래 이게.
이천만 원인데 여러분들. 그래 쿠폰 주는 건 좋다. 나는 이게 필요해.
그렇지.
수수료 쿠폰. 예. 모두, 아, 그 다음 모두 함께하는 여름 업데이트 저거 한번 입력해보자.
쿠폰.
모두 함께하는 여름 업데이트. 이건 뭐 주니?
아까 뭐 그 팩 하나랑 삼천만 원 주는 것 같던데?
이거 한번 봐, 봐볼게요. 모두
이번에 왜 씨피 안 주네? 맞아, 저 딱 두 개 주네.
삼천만 원 비피에다가 이것도 주네. 방금 대낙 받았는데 쿠폰을 주네. 아, 걸어 나오지만 그래도 삼천 비피니까.
아, 아.
예, 비피는 좀 다들 셀럽 어서 오고 어, 챙겨 가라 라고 또 볼 수 있겠네요.
따루.
예. <laughs>
귀엽.